야, 성현. 새끼야.
성현이 형 멋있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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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현이 형.
개바 없으니까 못 녹이는데요?
뭐 푸선이 낙지인데?
아니 너야 녹긴 녹아 저거. 왜 나도 죽일 수 있는데 얘를?
푸선이 딱지인데 존마한테 깨있구나?
이런데.
뭐야, 씨발.
한 번
어떻게 해줘야 되냐?
노감이.
더, 한 번 더.
어떻게 교육해야 되냐 이거? 오 개패었어!
야, 뭐.
죽었다.
개패었어!
야, 엘가 꼈다, 얘.
야 피자 쏜다!
야, 부산 그대로 집에 넣었어 내가.
아니 진짜 피자 터졌는데 아 존나 아깝다.
아, 얘 존나. 피읍이야, 피읍.
살았냐 민구야?
야, 쟤 애가 갈아 꼈어. 바지.
어. 야야, 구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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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석
아 그거 존나
어?
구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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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갈까?
설마?
야, 성현. 지금이니!
잘하면 잘 보는데? 오! 야! 털린다.
돌 돌 돌 돌 돌.
어! 요.
털렸다.
성현.
와!
안 깨졌는데.
띵이야!
아깝다.
와, 까비.
와!
와.
아 존나 아깝다.
와, 푸선이 뭐 미쳤다. 와.
아니 깨진 거 아니야 저거 근데?
바지 깨졌어, 깨졌어.